또 부모 섬기기 위하여 여기까지 달려왔습니다. 하나님 귀한 종에게 건강에 복을 주시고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사 하나님 섬기는 데에 피곤치 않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주여.
아멘.
우리 또 희정이 또 멀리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 가정을 하나님 지켜주신 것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계속 하나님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장군사 또 이렇게 하나님 은혜 가운데서 잘 지내게 해주신 것 감사합니다. 천국 가는 날까지 하나님을 잊지 않게 하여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 시간도 또 귀한 거 주신 것 감사합니다. 먹고 건강하여 하나님 은혜 가운데 우리들이 누리게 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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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멘.
복숭도 아주 달고.
아들 척하는데
이거부터 드시면 수박 먹으면 완전 맛이 없겠다.
음.
음.
망고 먹어봐.
응?
망, 망고
앉아 뭐?
음.
부드럽더라.
또 앉아 뭐?
네.
엄마 요것도 찍어 먹어봐라.
먹을까?
응. 엄마 요거 먹어봐. 맛있지?
엄마 이거 먹어봐.
응, 먹어봤어.
달고 맛있다. 먹어봤어?
응, 응, 응.
망고야.
네.
응.
수박 먹고 이거 먹으면 응,
응.
당도가, 응.
차이나. 이거 먹고 수박 먹으면 못 먹지.
응. 아, 응.
니 요번 주간 잘 왔다. 너 언니한테 전화 안 왔더나?
응.
아무도 안 오는지.
왜?
그지 너 언니가 머리 깎아주러 가, 가가지고 하면 돼. 우리 그런 줄 알고 있었어. 알고 있었는데. 그래 한참 문을 열어놓은 게 다른 사람들 시키고 운동하고 그 간병 간 선생들이 너 말을 그 실제 태어나고 들어보도 안 한다 걔. 한 십 분, 십오 분만
어디에?
센터에?
아 센터야 들어가도 안 하고 그 밑에서 보니까 너 말을 해가 그 뒤고서 휠체어 위에 앉아놓고 다른 사람 순서 돌아가면서 다 하고 이러는데 뭐 운동도 하고 손도 하고 뭐
응, 응. 뭘 하는데? 응, 응,
응.
이런 그런 그런 것도 하는데 그래 아가 막 아, 아가 막 그 울면 눈물이 제대로 나더란데 그래도 같이 이래 어 그래 거기서 울고 엄마 집에 가자 하면 아무 말도 안 하고 데리고 와버리니라.
엄마는 안, 안 하는 거지? 누가? 큰언니?
그래가 이제 머리 깎고 와가지고 그 실제에 간 사람이 전화 안 오고 간호사가 전화 왔더라 저녁에. 그 내가 근무를 오늘 아, 쉬는 날라서 안 가고 그래 그래가 갔더라 하는 그래 너 언니하고 통화를 너 언니가 하는 말이 그런 줄 알고 우리도 있었는데 너무 하냐고.
응.
어? 그 뭐, 뭐 같이 제끼 놔보고 그래 휠체어 탔으면 못 그러면 그거 가서 같이 이래 시키고 해야 되지. 그래 막 전화도 되고 막 하더라. 그래가 자기는 내가 그래 뭐, 몰라고 오늘 담당해야 해서 안 갔지만 그런 얘기 있다. 그래 당분간 못 보내, 당분간 안 보내주신다.
몰라가 그랬나?
못 보내도 집에서 좀 이래 쉬다가 좀 나으면 보내주신다. 이래, 이래가 전화를 그래 하더라고요.
내일부터는 안 간다.
아빠 내가 캤잖아. 엄마 거기 가면 방치라고.
응.
그냥 니 나쁘고.
왜냐하면 다른 사람들은 걸어다니는 사람은 뭐 운동도 시키고 놀이도 하고 그림도 그리고 하는데
음, 음, 음. 그래, 그런 줄을
그런 줄은 알고 있었지.
엄마는 그냥 내버려 두는 거지.
자기도 가자, 언니도 가더라고 전화다. 내가 그런 줄 알았는데 같이 그래 뒷구석 이렇게 하나 어, 쳐봐놓고 다른 사람 앉아있는데 그거 가서 참여를 해야지 못하면은.
아니 그 근처라도 끌고 가야지.
아니 그러니까 그래 이제 그 화가 나는 기라.
그러면
음,
근처도 안 갖다 놓고 그럼 멀리 그렇게.
그 뒤에 누가 그냥
엄마는 하루 종일 자다 오는 거야. 아무것도 안 하고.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은 선생님들이 휠체어를 하고 엄마를 안 하면, 안 하면 옆에 대놔야지.
그게 알지 우리가. 걸음을 못 걸으니까네. 그 힐지 안 안치하면 니피 나쁘는 기라. 그리고 안 닦고 대신 아는데도 직접으로 눈, 눈을 보니까 막 눈이 디비지는
보니까.
그래.
기라. 응. 그래서 말 그래 우리가 알고 그래 보냈잖아. 그 사람들도 그거는 언제 뭐 서가지고 댕기고 만약에 소변 것들 기저귀 것들 하나씩 갈아주는 주는 기고 댕기는 사람이 그거 아닌 게야.
안 댕기고 휠체어 타는 사람도 옆에 그 선생들이 여러 명이잖아.
응, 응.
음.
그러면 다른 선생들은 이거 할 때 엄마를 앞, 옆에 대놓고 엄마는 그래도
어.
그럼.
참여는 못하도 구경하라고 옆에
그래. 아.
응.
놔둔다니까. 근데 그쪽에서는 그게 안 했으니까 문제인 거지.
그걸 안 했는 기라. 음. 어.
방치한 거지.
응, 방치한 거지.
어.
케어를 안 하고.
그래.
엄마는 일단 참여는 못해. 뭐든 운동하고 이런.
그래 뭐네. 어.
그 대신에 옆에는 갖다 놔야지.
그래.
의자 옆에
응.
응.
휠체어 타고.
하고 선생님이 붙어서
어.
음.
박수 치락하고.
요런 분을 몇 명 없으면 박수 쳐주면 같이 쳐주고 그래야 되는데.
어. 그래야 되지. 그 선생님 몇 명인데 복지사 보통 네다섯 명이나 되는데 아빠 요양원에도 마찬가지야.
그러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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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지금 요양병원에도 가면 그냥 내버려두고 주사 주고 내 재우는 거야.
음.
응.
그러니까 내가 집에서 돌아가면서 보는 게 제일 좋다 그러잖아.
음,
그러면 엄마도 불안해가지고 상태가 더 안 좋아.
음.
거기 요양병원이나 이런 데 가도.
근데 나도 대충은 알았지. 대충은 우리도 알고 있는데 이거를 못 거니까 방법이 없잖아.
그럼
그건 니한테 방법이 없다. 그래 나도까지.
뭐 왜 이렇게.
엄마가 놀래가 쳐다본다.
그래가지고 다른 뭔가 좀 나으면 보내기 싫은데 내가 좋게 얘기하겠거든. 그거는 우리가 잘못된 거냐. 그 사람들 책임이 없다. 우리, 우리가 잘못해.
그러면 언니가 머리 깎기로 갔나? 큰 언니가?
음.
어, 선배 언니가 안 가고?
그건 시간이 없다. 하면.
그래 아빠 내가 켰잖아.
음.
내 있을 때는 안 보낸다고 극할게 안 보내면 안 된다고 큰언니도 가고 아버지도 자꾸 보내.
음. 그러니까, 음.
엄마가 거의 돌아올 때 보면 화가 나가 있는 게 그런 저런 게 다 이제 생각이 나서 엄마가 늘 스트레스 받아 오잖아.
음. 음. 내일 당장 희정이 오면은 내일 한 주간은 괜찮지만 다음에 올랍니까? 그래. 그래 전에는 세 시간 하고 갔잖아.
응, 응.
그 오는 사람 부르면 되잖아 아빠.
음, 그러니까 그래 내가 오전에는 내가 너무 같이 아, 오전에든지 오후든지 그래 시간 맞춰봐라.
그런 사람을 불러야지.
근데 네 시간만 오후에 올라가면 한 시부터 와가 다섯 시까지.
아니 세 시간 하고 다른 사람 여섯 시간씩을 못 하나?
아니, 아니, 아우야.
그런 사람 잘 없어.
엄마 그게 아니 요양원에 간다 생각하면 그게 한 백만 원이 가까이 되잖아요. 그 돈 쓴다 생각하고
그러니까 어,
엄마 요거 먹어. 요거 먼저 먹고 먹어.
사람을 집에 부르면 돼요.
아, 사람도 매일 와가 너가 그런 거는 청소도 해주고 밥도 해주고 그런 그 그런 거 하지 마라. 내가 청소하고 밥하고 이거 김치에서 내려오면 월요일 다.
아버지는 그런 사람이 오면 아버지가 불편하지.
그러니까
응.
그래서 간다 가라.
그래 딱 전에는 세 시간 있게 내 퍼뜩하더라.
해주면 좋은데 아버지가 힘이 안 들잖아, 아빠.
한 시간 더 연장하면 한 달에 얼마 더 하겠노 관계나.
그렇게 하면. 엄마 요거 먹어봐.
전에는 뭐, 뭐, 한 시간에 얼마나 하더라. 한 시간, 뭐, 네 시간이 뭐, 지금, 지금 최저임금이 한 시간에 만 원이라 하더나 뭐.
예, 만 원 차봐도 사만 원.
음, 음, 음. 그러면 한 시간에 만 원 잡으면 네 시간에 뭐 사만 원, 한 오만 원 잡으면 됩니다. 하더라. 그래, 그거 해라.
그러니까 거기 간다 생각하고 그 돈을 이제 집으로 불러서 쓰면 돼요, 아버지.
음, 음, 어. 나는 오후에가 나, 좋다. 음, 어, 음.
그러면 우리가 좋은 대로 하면 돼요.
예, 오후에 부르면 돼, 그러면.
아버지가 좋은 대로 오후에 어?
그게 그래 맞는 사람이 있나?
찾으면 돼.
오후에 부르는 사람도 있어요, 아버지.
음.
응.
예.
그래, 오전에는 내가 밥 먹이고 아이고, 이제 뭐, 뭐 점심 먹고 나오면 내가 운동 약간
오전은 금방 가잖아, 시간은.
응.
하다가 다섯 시까지 그 네 시간 하는 사람 불러라. 그, 그래 내가 해주고 이렇게 했대. 알았다, 가자.
응.
우리는 밥을 잘 먹어.
지금 그래도 아니, 한 시간, 한 일곱 시 반에 먹지.
살쪘잖아, 봐라. 얼굴이 봐.
응.
응?
뽀뽀, 예,
살쪘나?
살쪘어.
응.
예.
살쪘어, 엄마.
음,
<laughs>
저 지난달보다 더 많이 쪘는데.
음.
잘 먹는데.
여기, 응.
음.
뭐가?
여기는 자꾸 말고 얼굴만 자꾸 써.
엄마 살쪄가지고 좀 보기 좋다고.
음.
마르면 엄마 불쌍하잖아.
음.
살이 쪄서 보기 좋다고. 그래, 이제 운동도 좀 해.
교회 갔다 온 게 아버지 내가 몇 번 했다 하다가 나도 아까 좀 하다가 이제 그 피곤해 그 누우는 게 잠이 살 드는 기라. 그래 어쩔 수 없어. 이제 우리가 나이만큼 되게 이제 방법이 없다 하냐. 빨리 정신 맑을 때 하나님 천당 가게 해주이소. 그래라. 지금 우리 나이에 다 그렇다. 그거 뭐 대구가 뭐 봉해하는 그런 꿈도 꾸지 말고 어이 천국 가야지 말라고 너 집에 가.
아니 천국 가기는 가지 가는데 천국 가기 전까지.
어. 어.
<laughs> 응.
아니, 그러니까 천국 가기 전까지는 보살펴 줘야 되니까,
응.
그러니까 응, 응.
부모니까.
그래.
아버지가 힘들잖아, 혼자 하려면.
음. 니 일주일에 있을까요?
응.
그 다음 주일날 일주일간 자기 찾아올라 하더라. 그 너큰 한 사람 보낼라 해 그가.
또.
아 일주일 만에 이제 요 집에 오는 사람 찾는다고?
음. 어, 어, 어.
응.
그래서 당분간 안 간다 했어요.
응. 너, 너는 어제 전화를 그래다 당분간 집에서 좀 있다가 좀 나으면 보낼게요. 이리 이리.
뭐 그카로.
장모님 그 센터 가지고
응.
집에 와서 말도 안 하고 이카니까
고생을 많이 했다고. 고생.
어.
모르잖아, 그래, 보호자들이.
응.
센터 가는 것도 집에 있는 게 낫죠. 집에 있는 게.
갈래 집에 있을래?
엄마, 시설에 갈래? 집에 있을래? 가기 싫나? 거기, 엄마.
집에 오면 싫어 막 구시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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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이 그럴 때는 좀 멸시를 했는 기라.
응. 욕하고 이럴 때는 거기서 뭘 했어 옆에서.
음. 무시를 많이 당했지.
응.
어.
당하지.
아, 저때서
지난주 올 때는 기분 좋게 왔잖아.
음.
음,
너무 멀리 보냈다. 요래 동네에 휠체어 끌고 왔다 갔다 하면은 그 차 태울 필요도 없고 수시로 가서 보고 이래
응.
음,
하면 되는데.
이거 달지 이거 달지
응.
음, 음,
망고 달지 이러니까 수박이 싱겁지.
음.
이게 좀
그 사람 속에 하나님 형상과
음,
그래.
하나님이
음,
이거 딱 잡고.
지으셨다는 것을 알면
어,
그렇지, 엄마. 잡고, 잡고. 어, 잘하나. 빨리. 응, 잘하네.
네.
오, 잘하네, 엄마.
음, 네.
계속. 늘었는데?
음, 어.
저번에 영상보다. 더 해서요, 엄마. 이 단, 삼 단 늘려야지. <laughs> 몇 개 했노?
몇개, 몇 개 안 했어요.
한꺼번에 너무 무리하면 안 되고 좀 천천히 그냥.
몇 개 안 했어요. 자주 자주.
바람 이렇게 지나가요. 그냥. 그래, 엄마 절로 해줄게. 이제 안 오지 해봐라. 엄마 더울까 싶어서 가잖아. 운동하면 더울까 봐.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쉼을 누리고 천국의 기쁨을 맛볼 수 있는 저희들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 장모님에게도 건강의 복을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주님 부르실 그때까지 하루하루 주님 앞에 감사하며 찬송하며 남은 날들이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음. 아멘.
귀한 음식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일마다 한 보따리 나도 갖다 놓는다.
아,
응, 이제 내려온다 하네.
아까 거름 봉지 있지?
응.
비닐봉지 한 보따리.
그거, 그거.
농사 일이 얼마나 많나, 이거.
어제 이거 했지? 이거 했지? 콩물 삶았지? 호박죽 쪘지?
바빴네, 어제 하루 종일.
가로 살 뻔했다. 오전에 반찬 봉사 할지.
아유.
저녁에 아홉 시 반 돼가 누우니까 막 꽁꽁꽁 소리가 들려.
그야말로 과로사네, 언니가.
아버지, 내일 엄마 데리고 바, 바람 쐬러 나갔다 올까?
응?
하원 흉지라도. 엄마 이제 집에 있으니까 희정이도 있고. 응.
문을 이래 다 열어놨는데도 확실히 대구가 덥네.
음.
그럼.
우리는 아직 선풍기 안 꺼내거든, 아버지.
어.
인천 살다 여 내려오니까 동대구 내려오니까 숨이 팍팍 막히더라, 확실히.
엄마 내가 줄게.
춥기도 그 올라가 더 춥고.
응.
그래, 허락을 딱 하고
알게 되지.
음.
남편이 제일 최고인가 보네.
어.
저런 막히다.
그래, 이거 완전히 샀는 거 같잖아.
산 거 같아.
응.
날 못 잤네.
그 손재주는 누가 물려받았나?
큰언니.
그렇네.
어.
야곱이 있었단 말이야. 근데 야곱이 뱃속에 야곱이 어떻게 되냐? 너네 어떻게 되냐? 아, 사실은 이제 갔는데 거기에 이제 그 데리고 가. 이건 있는데 엄마랑 나랑 들어간 그 작은 쪽에 들어간
어떤 게 맛있는데 엄마?
몰라.
몰라? 응.
음.
그렇게 해야지. 엄마 이것도 맛있고 이것도 맛있고 이것도 맛있다. <laughs> 맞지? 이거 있네.
이제, 이제, 이제 그만 먹어, 이제. 아들은 그만 먹어.
욕심 생기나? <laughs>
응.
어, 됐,
아, 뒤에 많이 잘랐구만.
안 돼, 아버지.
됐, 됐어.
<laughs>
너무 남자 같아. 그렇게 하면 보기 싫어.
어,
내가 잘라주면 되는데 나 잘 자르는데.
올라가야 된다. 어?
올라간단다.
올라가 있는가 봐.
올라가야 돼.
어, 이거 들어봐 엄마.
있을 때는.
자, 이렇게 저를 하나 마씩 이렇게 다르게 쭉지를 자, 하나, 둘, 어이구,
응? 어, 사실.
아니 약간
어, 자, 어이.
옳지 그래.
됐어.
괜찮아요. 다리 요요.
이걸 갖고 가야 돼.
좀 싶나?
더 먹고 싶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감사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를 주님께서 어디로 가든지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우리 가족들, 우리 외손자, 외손녀들 흩어져 있습니다. 공부합니다. 직장합니다. 많은 사람을 만납니다. 좋은 사람만 만나게 해주시고 악한 사람 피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오늘도 은혜 가운데 잘 하루를 지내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 시간도 우리 자녀들 식탁 위에 복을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기도 잘했다.
예, 잘했습니다.
기도 잘했어. 어, 기도 잘했어.
기도 잘했습니다.
좋아했다.
매워. 그럼 얼른 이거 먹, 또 먹어야지. 된장 매워서 간다. 요게. 엄마 매워줄게 밥. 어, 매우니까 얼른.
여보세요, 기사님, 저 장병조 보호자입니다. 그 연락 못 받았지요 오늘? 아, 오늘부터 좀 며칠 쉬었다가, 예, 쉬었다가 좀 보내려고 오늘 못 간다고 내가 전화 드렸습니다.
딸이 왔다, 딸이 왔다.
감사합니다. 예, 예. 이제 다 먹.
엄마 목을 딱 지 박는잖아 다리.
다, 다 먹다. 어?
다리 지 박잖아 <laughs> 아버지 다리.
꼭 집으면 돼. 집기나 말기나 먹고 일어나야 돼.
엄마가 말이 없네 진짜로. 왜 이렇게 말을 안 해?
그래도 오늘 아침에 조금 했네.
음, 잘 먹네. 요새는 밥 잘 먹어.
어쨌든 그래라도 하기 싫다 어쨌든 그런 거라도.
예, 고기 과자가 또 좋아하는 과자가 왔습니다.
아버지
응.
뭐 이러다가 좀 열 시에 출발하겠나? 아홉 시 반에 출발하겠나?
간다 머리만 감으면 머리만 감으면 돼.
아홉 시 반에 갈 수 있어요.
피부가 보여가지고 세수를 안 해도 뭐.
눈이 약간 눈곱이 많이 껴갖고 너무 휴지를 닦아서 깜깜깜깜.
얼굴 보아라.
어, 엄마 얼굴 보여?
거짓말이야.
아니야, 엄마 얼굴 보여.
맞다, 엄마 얼굴 보여.
응.
피부는 진짜 좋잖아.
응.
잘 그해.
약 바르고 하는데도 이게 잘 낫지를 않아네.
잘해. 관리 잘해라.
다래끼 나는 이유가 뭐고 엄마?
원래 그 전부터 끝까지.
카페.
어, 요즘부터 다래끼가 나는 다래끼 나는 이유가 뭔데?
몰라.
면역력이 부족하나?
나 몰라.
모르겠어.
나는 모르겠어.
엄마도 다래끼 자주 났어?
옛날에
옛날에. 응. 엄마 닮았나 봐.
와 나를 담아.
그러게 말이야.
엄마 딸이니까.
나는 다 엄마 닮았어. 키 작은 것도 엄마 닮고.
빨리 저거는 그 먹고. 아버지의 때를 따라 아버지의 귀한 음식을 주신 것 감사합니다. 아버지의 수고한 손길 위에 복을 주시고 오늘도 흩어져 있는 우리 자녀들에게 어려움 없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엄마, 엄마는 저거 줬어야 되나?
또 먹겠다 나는.
잔치국수도 지금 국물
밥 줄까?
대표갖고 잔치국수.
밥이 갖고 안 돼. 안 돼.
있어.
아니, 밥 줄까?
그러니까 밥이 각중에 어디 있나? 국수를 다 준비해놨네.
엄마 땡겨라.
빨리.
아,
<laughs>
자, 엄마 이거 줄게. 먹어봐. 따뜻한데 이거는. 자, 안 따뜻하다.
안 해.
엄마 한 번만 먹어봐.
안 해.
자, 그럼 엄마가 숟가락으로 먹어봐.
왜 찬 걸 먹노 그래? 이건 차다. 이건 따뜻한 거고.
안 한다 했는데
먹어봐, 먹어봐.
엄마 봐라 그래. 엄마 알아서 한다. 피로가 누적돼서 오늘 많이 잤네.
응?
낮잠.
아, 내가, 음, 낮에도 한참 더 잔다.
응.
잘했 잘했는데 오늘 많이 잤네.
어, 오늘 많이 잤대.
열 시에 운동장 가고 아버지 그래.
아버지, 아버지 커피 시간 맞추니라고 우리는 쇠가 나오도록 올라왔다.
응?
두 시에 커피 마시잖아.
아, 아, 두, 어, 두 시 되면 또 전화 온다. 어.
음.
그래 우리 장도 덜 보고 왔어. 빨리 밥 먹어야 되니까.
왜 알고 있는데 말하고 가?
<laughs> 맞아요. 어, 거의 알고.
출석, 출석 부르면 네 하면서 대답하라잖아. 장종족 하면 네 하라고. 출석 부르잖아. 거기 학교 가면.
고기를 좋아하시네, 장모님이.
그리고 오이가 맛있더라고. 엄마가 지금 아무 생각 없이 먹는 거 아니다 뭐야.
그래. 그래, 그런 것 같아.
요번 주에 왜 이렇게 상태가 안 좋노? 예사롭지가 않아요.
그만해라 할 때 됐다.
시끄럽다.
그만해.
웃는다. 자기가 카메라.
아, 대신 내가 이야기 해줬잖아.
알아, 아는 거야.
그만해라.
그만해라. <laughs>
그거 저, 그치.
그래. 오, 잘하네, 잘하네, 잘하네.
어, 어,
의자가 낫지?
응, 응. 그러면 이게 가해지는 게 조금 나은데.
그리고 엄마가 뒤로 누우면 안 돼.
의자가 낫다고?
이거, 이거. 어. 엄마 기도합, 기도합시다.
어, 기도. 어, 정 목사님 기도한다.
응.
저 기도하겠습니다.
기도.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저희들 잘 지내게 하시고 이렇게 저녁 시간 가족들이 한 상에 모여서 식사를 대합니다.
예.
수고한 손길 위에 하나님께서 은혜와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우리 장모님 마음도 약하고 육신도 연약합니다. 하나님이 부르신 그때까지 건강한 몸으로 믿음으로 사시다가 하나님께 부르실 때 기쁨으로 갈 수 있게 도와 주시옵소서.
응.
우리 장인어른에게도 하나님 지치지 않도록 날마다 하나님 주시는 새 힘을 공급받게 도와 주시옵소서.
음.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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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하죠.
음.
이러면 돼?
엄마. 응.
기도하자.
응.
아빠 언니 오기를 기다리고 있어?
어?
기다려져?
응?
일주일 지나면.
응, 응. 나는 기다리는데, 나는 기다리는데, 너들 주일날 일하고 나온 게 너가 피곤하가 싶어 그래서 가지.
거기 내다, 내다보고 있어? <laughs> 힘들을까봐.
내가 오면 좋지. 잘해주고.
내가 일주일 동안 잘해줄게.
<laughs>
가까이 살았어야 되는데.
음.
아침에 내가 계획을 너무 많이 잡아갖고 한 군데만 잡았어야 돼.
그래.
언니 빨리 준비해서 했는데
사진을 다 봤네.
응?
아버지가 자는 바람에 그래.
강윤지 사진을 다 봤어.
빨리 준비해서 했는데 아버지, 우리 준비하는 동안 아버지가 주무셨어 그래.
응. 응.
엄마는 깨우면 되거든. 근데 아버지가
그래. 아버지가 너무 꼰이잖아. 깨울 수가 있나, 야.
내 저거 빨래 넣을 때 한참 들었더라니까 아버지 입 벌리고.
응.
저그좀좀 닫아라 하니까 안
엄마 닫고 싶나? 살짝만 닫을게, 그러면.
그래.
응, 알았어, 닫을게. 아버지 방충망 닫아봐봐요. 그러면 좀 바람이 덜 들어요.
야, 닫았다.
아니, 방충망 닫아도 바람이 그렇게 확 들어오진 않아.
음.
응?
응?
큰일 났다 캐.
큰일 났다. 걔 우리는 못 들어도 뭐.
일본에 그런 거 아니야? 어, 나 줬어.
살구?
엄마 언니도 하나 줘봐.
나도 안 줘.
이거 망고 언니 하나 줘.
응.
큰 거 엄마.
잘 간다.
어.
고맙습니다. <laughs> 인심이 좋네 오늘. <laughs> 이제 두 개 남았다. 옷을 입히다가 말아가지고.
이제 벗어야지.
이제 이거 맞아 먹? 이게 쏙 다나?